이번 시간엔 바로 이 두 가지의 차이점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used to. 앞에 공부했었죠? 과거의 습관, 뭐뭐 하곤 했다. 지금은 그렇지 않는다는 뜻이었습니다. 근데 바로 used to 앞에 지금처럼 비동사가 붙게 되면 말입니다. 뜻이 그게 아니라 다른 게 됩니다. 조심할 건 뒤에 붙은 to가 부정사, 즉 to 부정사의 to 이거나 아니면 전치사 to, 이 두 가지로 나눠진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인 표를 보도록 하죠.
Use.
자, 일단 use라고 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삼형식 타동사 아닙니까? 뭐뭐를 이용하다 라는 기본적인 타동사부터 시작합니다. 예문 볼까요?
We use a pen
우린 이용합니다. 펜을. 왜 이용합니까?
to write something.
뭔가를 쓰기 위해서 이용하는군요. 자, 이때 펜이라고 하는 목적어를 한번 주어로 당겨서 수동태 문장을 만들어 보죠. 즉, 펜은 이용되어집니다.
A pen is used to write something.
왜? 뭔가를 쓰기 위해서. 됐습니까? 자, 이때 말입니다. 비동사 플러스 pp는 바로 그 유명한 수동태 아닙니까? 수동태 뒤에 왜 이용하는가 이유를 나타내기 위해서 부정사의 목적이 나왔죠. 뭐뭐 하기 위해서. 조심하세요. 이때 말입니다. 마치 요것만 따로 묶으면 뭐와 똑같아 보입니까? 바로 여기 나와 있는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used to와 모양이 똑같아 보이죠. 하지만 앞에 비동사가 붙어 있습니다. 이때는 말입니다. 조심할 게 be pp, 즉 수동태 뒤에 바로 to 부정사가 붙어있는 꼴입니다. 의미는 이런 to 부정사를 하기 위해서 요 주어가 이용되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주어가 주로 이용되어지는 거니까 보통 사람보다는 사물 주어를 쓰는 게 일반적이겠죠. 물론 사람도 때에 따라 이용될 수 있겠습니다만 사람을 이용하는 건 그렇게 바람직한 게 아닙니다. 그렇죠? 보통 사물 주어가 자연스럽다는 거죠. 자, 이해가 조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use라고 하는 동사를 조금 더 들여다볼 필요가 있는데요. 오늘날 쓰이진 않지만 use가 과거에, 즉 고어, 옛날에 쓰였던 뜻입니다. 자동사로 쓰인 적이 있습니다. 무엇과 함께? 바로 to 부정사와 함께. 자, 말 그대로 고어입니다. 오늘날은 쓰이지 않고 예전에 쓰인 뜻입니다. 부정사와 함께 쓰여서 뜻은 이런 부정사를 하는 습관이 있다 라는 뜻으로 과거엔 쓰였습니다. 생각해보죠. 뭐뭐 하는 습관이 있다는 건요, 그 동작을 계속 반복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익숙해졌겠죠. 따라서 뭐뭐, 즉 이 부정사 하는데 익숙하다라는 뜻으로도 쓰이곤 했습니다. 하지만 쌤이 얘기했죠. 고라고. 과거엔 이렇게 쓰였습니다만 오늘날은 이렇게 쓰지 않습니다. 딱 한 가지 경우를 제외하고 말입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과거 형태로 쓰이는 경우죠.
즉, 뭐뭐하는 습관이 있다, 그 동작에 익숙하다는 뜻은 오늘날 과거 형태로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예문이 가능하죠.
I used
나는 익숙했다 또는 나는 습관이 있었다라는 뜻입니다. 뭐 하는 것에? 자, to 부정사가 붙는다고 했으니까 to 부정사 붙겠죠.
to eat lots of chocolate
아, 많은 초콜릿 먹는 것에 익숙했었다는 얘기군요. 언제?
when I was a kid.
내가 어린 시절에. 이해되십니까? 자, 이때 말입니다. 바로 use, 이게 원래는 뭡니까? 자동사예요, 자동사. 자동사고 자동사 뒤에 이 to 부정사가 붙은 건데요. 오늘날 과거 형태로 이렇게만 쓰이다 보니까 너무나도 고정된 패턴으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원래 앞에 시제 때 배웠잖아요. Be going to도 엄밀히 말하면 하나의 고정된 패턴이 아니었는데 워낙 많이 쓰이니까 be going to가 마치 하나의 조동사화 된 것처럼 이것도 묶어서 오늘날 조동사화 된 것이죠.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뜻은 뭐뭐 하곤 했다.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라고 하는 바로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조동사가 파생된 것 바로 go 뒤에 부정사가 와서 습관이 있다란 뜻에서 파생된 거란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자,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비교해보면 말이죠. 앞에 used 같은 경우는요. 비동사가 붙었죠. 하지만 비동사가 없이 단독으로 쓰이면 조동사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자, 세 번째, 이번엔 use라고 하는 타동사를 바로 과거 분사 pp꼴로 바꿔보겠습니다. 이 과거 분사는 바로 형용사라고 했죠. 내려옵니다.
Used.
자, pp꼴 되면은 뭡니까? 뭐뭐 되어지니까 이미 습관이 되어졌다, 익숙해진 이런 뜻이죠. 따라서 형용사가 되면 어떤 동작하는데 익숙한 이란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예문 보도록 하죠.
I am used
그럼 나는 무슨 상태입니까? 나는 이미 익숙한 상태란 얘기입니다. 뭐에?
to the work.
그 일에. 조심할 건 말입니다. 이때 to는요, 절대 뒤에 동사가 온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처럼 명사가 왔죠. 따라서 이때 to는 바로 전치사 to입니다. 그게 매우 중요하죠. 따라서 그 일에 익숙하다는 뜻입니다.
He was used
이건 뭡니까? 그는 익숙했었다는 얘기죠. 어디에?
to living alone.
지금처럼 명사가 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동명사가 올 수도 있겠죠. 혼자 사는 것에 익숙했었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십니까? 자, 묶어볼게요. 지금처럼 be used가 쓰였는데 그 뒤에 to가 나왔어요. 조심하셔야죠. 언뜻 보기엔 be used to. 어허, 똑같아 보이죠. 차이점 뭡니까? 요땐 뒤에 동사가 나와서 to 부정사였지만 이땐 뒤에 뭐가 나와요? 지금처럼 명사가 나와서 이게 전치사란 얘기입니다. 묶으면 말이죠. 바로 형용사 개념 pp죠. 요거와 바로 전치사.
to가 붙어서 뒤에 명사가 오는 거죠. 뜻은 뭡니까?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명사, 그것에 익숙하다 라는 뜻이란 얘기입니다. 요게 시험에 왜 자주 나올까요? 참 패턴 봐요. 시험 문제 내기 좋죠. 뭡니까? 기본적인 used to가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죠. 들어가는데 차이점 보면은요. 일단 비동사가 있냐 없냐죠. 비동사가 없이 혼자 쓰이면 조동사입니다. 하지만 비동사가 있으면 조심해야죠. 자, 정리합니다.
S plus used to V.
지금처럼 used to 쓰였는데 앞에 비동사가 없죠? 비동사 없이 단독으로 쓰였다는 건 무조건 조동사입니다. 우리말 뜻은 과거에 뭐뭐 하곤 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기억나시겠죠? 두 번째는요.
S plus be used to V.
바로 used to 앞에 뭐가 붙었습니까? 비동사가 붙었죠? 그쵸? 근데 뒤에 붙은 게 동사야. To 부정사란 걸 알 수 있겠죠? 따라서 이때는 뭡니까? to 부정사가 나왔다는 건 이 부정사를 하기 위해서 주어가 이용되어진다 라는 수동태겠죠. 기억나십니까? 따라서 주로 사물 주어가 일반적이라고 했습니다. 일반적이죠.
S plus be used to N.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 used to 앞에 비동사가 붙었죠. 근데 to 뒤에 붙은 게 바로 명사입니다. 명사가 붙었다는 건 이 to가 부정사가 아니라 바로 전치사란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전치사 뒤에 붙은 이 명사, 이 명사의 주어가 익숙하다는 뜻입니다. 이때 형용사라고 하는 건 바로 앞에 붙어있던 used가 바로 pp 개념. 사실 오늘날은 pp 개념이 아니라 완전 형용사화 됐다고 보는 게 낫겠죠. 따라서 주어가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하다는 얘기인데 생각해보세요. 익숙하다라는 동사가 가능하려면 이때 주어는 사물일까요? 사람일까요? 당연히 보통 사람 주어겠죠. 또는 생명체가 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으로 used to와 be used to 함께 차이점 공부했는데요. 시험 문제 내기 참 좋은 패턴이죠. 비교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앞에 비동사가 있냐 없냐 보면 되죠. 비동사가 없이 단독으로 쓰였다면 조동사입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비동사가 내려왔다면, 있다면 반드시 그 뒤에 to를 보세요. to 뒤에 붙은 게 지금처럼 동사냐 아니면 명사냐를 따지면 되겠죠. 동사라면 to 부정사니까 이런 부정사하기 위해서 이용되어지는 거죠. 주어가 보통 사물. 뒤에 나온 게 명사라면 이 명사에 익숙한 상태이다니까 주어가 아마 보통 사람인 경우가 많다고 그랬죠. 자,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잘 이해가 안 되셨다면 바로 뒷페이지에 방금 봤던 요 세 가지 패턴을 가지고 예문과 함께 조금 더 다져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다음 페이지 넘어가죠.